평화로운 오후, 오늘은 처음으로 뮬던을 가보는 성걱이. 쉬려고 했는데 초감님이 끌고 가신다. 숙련도가 아직 부족해서 전체를 돌지는 않고 첫 보스만 잡고 빠지는 장갑작을 도전해본다. 원래는 초감님, 숨었다님이랑 가려고 했는데 고수 니꺼면 되님이 합류해주셨다. 완전 실패. 법사 장갑 기대해도 되는 부분인가? 출발하자. 으어 뭐야, 몬스터가 엄청 커다래. 이 해골 녀석만 잡으면 된다. 누가 버리고 갔네. 엄청난 삼 차 승급의 크래셔. 오모가 나왔는데. 정신 팔려 코마는 보이지 않는 성걱이. 직자거다. 한 번에 두 아이템이 나왔나 보다. 대박. 이 영롱한 금색 장갑. 이제 튀면 된다. 이것을 계속 반복하는 게 장갑작이다. 바로 시작. 이 맵은 새우의 깃털이 없으면 따라갈 수가 없다. 또 왔다 이놈. 아 진짜 멋있네. 이번엔 전사장갑. 튀자. 하, 이 간지나는 녀석을 껴주자. 복귀하자. 삼트 도전. 아님들아.
껴서요, 살려주세요. 맞춤법 뭐가 맞지? 일단 살려주세요. 성걱이는 버리고 장갑 찾으러 떠난 팀원들. 사실 나였어도 장갑 먹으러 뛰어갔다. 운전을 잘하자. 조금 부끄러운데. 사트 도전. 왜 안 가지노? 내 이놈. 오, 저건 딱 봐도 법사꺼. 아니네. 오트 도전해. 또 나의 귀한 장갑이 나왔다. 개꿀딱. 슬슬 강화가 해보고 싶은 성걱이. 성공률 이십 퍼센트인데 실패하면 터진다고 한다. 그래서 여러 개를 모아서 강화를 해야 한다고 말리는 팀원들. 하지만 못 참고 몰래 강화하러 온 성걱이. 아이템 강화라고 치면 안 된다. 아이템 강화라고 치면 된다. 성공률 이십 퍼센트 성공하면 이 단계 뮬장갑. 바로 가자. 아. 이트 가보자. 장갑 강화석과 같이 넣으면 된다. 가보자. 제발. 시발.